자 지금부터 이제 켄타고 여러분들과 함께 어, 영화의 한 장면을 또 재현을 해볼 텐데요. 네. 제가 그여 주인공이 되어서 네. 그 아아. 시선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. 시선을 민자, 넘어지 a n k 진팔꽉 잡아. 뭐, 세상에, 이렇게, 내차꽉 잡아 긴사세이종이렇남키크구 맞아? 아사이이니었으면자친 꿈이 꿈이었으면 좋겠다. <laughs> 첫 번째 인물이었습니다. 첫 예. 번째 이제 아... 그때 인사해드려야죠. 네. 다음날입니다. 이제 아, 다음날. 잘... 어? 꺼내줄까? 어? 꺼내줄까? 어. 어. 꺼내 어. 누구세요? 혹시 내 남자친구? 어제보다 더잘생겨졌지 나야, 꼭좀 봐. 내 남자친구 오늘 더 잘생겨졌네? <laughs> 그럼. 우리 셀카 찍을까? 좋지? 내가 맨화달이 해줄게. <laughs> <오> <laughs> 너의 이얼굴로 다시 함께 사진 찍을 수 없겠지? 나도 그게 아쉬워. 오늘 얼굴이 가장 마음에 드는데 말이야. 밑으로 내려. 밑으로 내려. <laughs> 오늘은 내가 많이 불편하게 생겼지? 어, 많이 불편하다. 네. 어, 뭐야? 한번 코트리 꼬리 입을 걸 치고 왔어. 어, 그래요? 다음에 또 봐요. 예, 뭐야? 예, 뭐고